사랑하는 우리 화성교회 성도님들 평안하시죠? 이은수 목사입니다. 벌써 6월이 됐네요. 코로나19 사태가 본격화된 지도 벌써 넉 달이나 지났고요. 그럼에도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몹시들 마음이 무거우시죠? 게다가 이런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아이들 학교 걱정, 직장 걱정, 가정 살림 걱정 등으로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고요. 교회에서는 지난 4월 19일 주일 이래로 지금까지 현장 예배와 가정에서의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소독과 방역도 철저히 하고 있고 또한 교회에서의 현장 예배에 참석하시는 교우들께서 안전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셔서 이제까지 전혀 어려움 없이 예배 드릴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협조해 주신 모든 교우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합신교단이 참여하고 있는 한교총, 한국교회 총연합회에서는 지난 주일을 한국교회 예배 회복의 날로 정하고 일제히 주일 현장 예배 정상화에 들어갔습니다. 아직 코로나19 바이러스 상황이 완전히 진정된 것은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의 교회들은 자체적으로 안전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있어서 특별한 문제가 없기에 주일 현장 예배를 통해 예배 정상화에 들어가도 되겠다고 판단한 거죠. 저희 교회는 지금 계속 교회에서의 현장 예배를 가정에서의 온라인 예배와 병행하고 있는데 그동안은 예배 시간을 다소 변칙적으로 운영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일부터는 예전의 예배 시간으로 돌아가 주일 예배를 정상화하려고 합니다. 다만 일부 예배 시간만은 앞으로 20분 당겨서 오전 7시 40분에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예배와 예배 사이에 예배당 소독과 방역을 해야 되는데 1부 예배와 2부 예배 사이의 간격이 30분밖에 안 돼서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역시 1부 예배와 2부 예배 사이의 시간 간격이 짧아서 1부 예배를 마치고 나가시는 분들의 차와 2부 예배를 위해 들어오시는 분들의 차량이 엉켜서 지하 주차장이 혼잡한 경우가 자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부터는 1부 예배는 7시 40분, 2부 예배는 9시 30분, 3부 예배는 11시 30분에 주일 예배가 시작됩니다. 그러니 모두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다만 주일 오후 예배는 아직 점심 식사를 같이 하는 것이 어려운 관계로 당분간 계속해서 가정예배로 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한편 여전히 불안한 마음이 남아있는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그런 분들은 이번 주일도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조심을 하시되 너무 지나치게 위축되거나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학교는 6월 14일 주일부터 교회에서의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시간표는 코로나19 상황이 학교와 지역사회에서 어떤 양상을 보이느냐에 따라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6월 10일 수요일부터는 수요 예배도 교회에서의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음 주 월요일, 즉 8일부터 재개하려고 했던 교회에서의 매일 새벽 기도회는 우리 교인들이 아닌 외부의 분들도 상당수 참석하시기에 통제와 관리가 쉽지 않아 당분간은 좀 더 온라인 예배로 드리려고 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화성교회 성도님들, 코로나19 사태로 온 지구촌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후유증도 만만치 않을 것이 예상되고요. 그러나 이 모든 일 중 그 어느 것도 전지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의 통제를 벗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무궁하신 지혜와 선하신 뜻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방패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사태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더욱 힘써 기도해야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런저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교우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두들 힘내시고 주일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샬롬.